어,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었는데 찬양하고 나니까 힘이 납니다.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발언문 선포하겠습니다. 퍼스트코리아 시민연대 박미숙입니다. 일반적으로 교육은 백년지 대계라고 했습니다. 교육은 미래의 사회와 나라를 이끌어갈 인재를 기르는 정책이기에 눈앞의 이익만을 살피면 안 된다는 의미에서 백년지 대계라고 부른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한국의 교육 정책을 보면 백년은 언감생시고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참담한 현실로 변해버렸습니다. 교과서 이름이 기술, 가정, 보건, 사회, 윤리, 도덕인데 교과서를 통해 배우는 내용은 죄다 포괄적 성교육에 관한 것들입니다. 기술과 가정 과목의 목적이 있고 사회, 윤리, 도덕 과목의 목적이 있고 보건 과목의 목적이 있을 텐데 왜 저 교과서들 안에는 주구장창 포괄적 성교육의 내용들만 또아리를 틀고 있는 것일까요? 이 모든 일의 발단은 지금 저쪽에서 벌이고 있는 유네스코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유엔의 산하기구 중 하나인 유네스코는 교육과 과학, 문화유산 관련 일을 하는 곳입니다. 유네스코가 지향하는 교육의 방향성은 열일곱 가지로 집약되는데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포괄적 성교육입니다. 아이들을 음란의 영에 물들이는 것입니다. 유네스코의 포괄적 성교육은 학생들의 나이에 맞는 의학적 정보를 제공하고 피임과 콘돔 사용을 권장하며 안전한 섹스, 건강한 인간관계 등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생각해 볼 것이 학생이 학업보다 피임과 콘돔 같은 성관계에 집중해야 할 이유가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학생은 학령에 따라 배워야 할 것들을 배워서 미래의 삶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런 학생들에게 교과서를 통해 안전한 성관계를 가르치는 것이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안 됩니다.
이런 교육 내용을 교과서에 실은 사람들은 그 자녀들에게 포괄적 성교육을 권장하며 가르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꼭 필요한 교육이라고 생각한다면 가정교육 차원에서 본인의 자녀들에게 콘돔을 직접 사오도록 하거나 엄마 아빠가 데리고 앉아서 콘돔 포장지를 까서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들은 해봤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부모나 개인, 사설단체가 가르쳐도 문제가 되는 것들인데 국가기관에서 만드는 교과서에 넣고 이도 부족하여 경기도 내 학교 교육에 포괄적 성교육을 추진하겠다고 하니 학부모로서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모두를 위한 맞춤 교육의 실현이라 학생 한 명 한 명 자신의 특성에 맞게 학습하고 꿈을 이루게 해야 한다는 말에 성교육을 적용시킨다면 어떻게 될까요?
한 학생이 학습 디자이너이자 멘토가 되는 교사에게 동성애, 수간, 가학적 성행위가 궁금하다고 배우고 싶다고 한다면 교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학생이 원해서 가르쳐주는 교육을 했을 뿐인데 성적 수치심과 불쾌감을 느끼며 성에 함몰되게 만들고 성적 호기심을 과도하게 부추길 수 있는 미래 글로벌 교육을 선도하는 건강한 인격체로 양육하기 위한 그, 그들이, 그들이 건강한 인격체로 성장하기 위한 교육으로 이루어질지 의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가르쳐준 교사는 이러한 교육에 자부심과 자긍심을 가질 수 있, 있을까도 생각해봅니다. 오히려 교사가 학생에게 교육이라는 명목, 명목으로 성폭력을 저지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디지털 시대에 따른 온라인 그루밍, 몸캠피싱, 딥페이크 등 온라인 성범죄가 급증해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된 이 시점에서 아이들을 포괄적 성교육으로 그루밍해 윤리, 도덕, 인성을 파괴시키려는 악한 의도입니다.
맞습니다.
포괄적 성교육이 청소년들의 성관계에 집중하는 것도 문제지만 성과 재생산, 동성애와 성전환, 조기 성애화를 정당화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자유롭게 성관계하라. 임신하지 않기 위해 콘돔을 사용하라. 그러다 실수로 임신하면 재생산권이 있으니 낙태하라. 이게 교육입니까?
아닙니다.
아이들에게 생명의 소중함에 대해 가르쳐도 부족한 상황에서 낙태를 가르치다니요. 성평등과 젠더라는 말을 통해 네가 느끼는 성이 너의 성이다. 성은 네가 선택할 수 있다. 이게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이 주 전에 황당하고 어이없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여고생이 자기 성별 정체성은 남자이기에 수학여행 가서 남학생들과 한 방을 쓰게 해달라고 했고 학교가 이를 거부하자 학생이 인권위에 진정을 넣었다고 합니다. 인권위는 해당 교육청에 그 학생이 학습권을 보장받을 수 있게 하라고 권고했다고 하는 기사였습니다. 청소년 시절 간혹 정체성에 대해 혼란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 태어난 성별에 대해 정확하게 알려주고 상담해준다면 그 아이는 원래의 성별에 대해 확신을 갖고 정상적으로 살아갈 수 있음에도 포괄적 성교육이라는 이름으로 아이들의 정체성의 혼란을 가중시키는 것은 올바른 교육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여고생이 남자 정체성을 느낀다고 할 때 네가 느끼는 건 정상적인 거야. 네가 느끼는 대로 선택할 수 있어. 라고 가르치는 것이 참교육입니까? 잘못된 길로 가는 아이들에게 올바른 방향성을 알려주는 것이 참교육 아닙니까?
맞습니다.
말도 안 되는 포괄적 성교육을 받은 아이들의 사례가 속속 나오고 있음에도 교육부와 경기도 교육청은 어째서 이런 말도 안 되는 포괄적 성교육을 경기도 전체에 퍼뜨리라고 하는 것입니까?
대한민국이 유엔과 유네스코의 종속기관입니까? 아닙니다. 헌법과 교육기본법에 명시된 대로 우리나라 교육을 실현해 나가면 될 것인데 굳이 백해무익한 유네스코의 교육 방향성을 따를, 따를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아이들이 올바른 가치관과 윤리의식과 도덕성을 갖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백년지대계의 교육 정책을 마련해도 부족한 상황에서 유네스코가 지향하는 포괄적 성교육을 각 학교에 유입시키려는 교육부와 교육청의 행태를 규탄합니다.
규탄합니다.
유네스코의 교육 기치인 모두의 미래 교육을 통한 새로운 변화의 시작을 디지털 시대 포괄적 성교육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모두의 미래, 포괄적 성교육을 통한 정체성 혼란, 지속 가능한 미래는 없다. 오늘만 즐기면 된다. 로 귀결됩니다. 이것은 아이들을 망치는 교육입니다.
맞습니다.
이러한 교육을 펼쳐가는 것이 진정 국민들과 학부모들의 뜻인지 교육부 장관과 교육, 경기도 임태희 교육감은 깊이 생각하고 예정된 포럼을 중단해야 할 것입니다.
중단해라!
구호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교육부와 교육청은 포괄적 성교육을 실현 의도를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정부는 우리 아이 망치는 포괄적 성교육 실, 실현하는 유네스코에서 즉각 탈퇴하라!
탈퇴하라! 탈퇴하라! 탈퇴하라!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